할렐루야. 오늘 특별 새벽기도 3일차 수요일 이 새벽에 나온 우리 성도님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승리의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좀 전 이제 기도 가운데 우리 광현교회가 50년, 100년까지 나아가기를 소망한다는 그 기도를 들었는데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정말 이 악해가는 이 세대 가운데 50년, 100년을 주의 진리의 말씀 붙들고 우리 교회가 이 자리에 있는다는 것, 이게 얼마나 큰 은혜일까. 뭔가 대단한 사역을 하고 어떠한 많은 행사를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 붙들고 지켜나가는 것이 우리 교회의 사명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럼에 있어서 얼마나 많은 영적 도전이 있겠습니까? 그래서 50년, 100년 동안 우리가 쭉 가려고 하면 그러한 도전 가운데 우리가 어떻게 됩니까? 승리하며 나아가야겠죠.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이 하나님의 승리를 우리가 끝까지 함께 누리며 50년, 100년이 아니라 더 많은 시간 하나님 허락한 그때까지 우리 교회가 이 자리를 주의 말씀을 굳게 붙들고 지키기를 소망합니다. 소망하시죠? 네. <laughs> 네, 오늘 이 본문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은 홍해를 건넌 후에 이제 한결같이 이제 불평에 사로잡혀 있죠. 그래서 먹는 것 그리고 마시는 것 때문에 계속 불평하고 이제 모세에게 도전해 나갔습니다. 이들은 먹을 것과 마실 것에 막 불평을 하며 살아갔는데 사실 이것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우리 생명 유지에 있어서 여러분, 우리가 에너지를 섭취하고 또 물을 마셔야 우리가 살아갈 수 있잖아요. 반드시 필요한 것들이기 때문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러한 불평을 우리가 그냥 뭐라 할 수만 없는 것 같아요. 아, 믿음이 없는 녀석들, 이렇게 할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어느 정도 이해가 되죠. 그런데 말씀을 보면 이들의 불평의 이 본질이 어디에 있느냐? 단순히 먹는 것과 마시는 것에 있는 것이 아님을 우리가 알 수 있는데요. 17장 7절 하반절을 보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하였음이더라. 무슨 말입니까? 이들의 불평의 근본적인 원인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그 확신이 없는 데서 나온 행동이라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애굽에서 이제 나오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홍해를 건너게 하셨죠. 이들은 대단한 역사들을 보면서 지금까지 걸어온 것입니다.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었습니다. 반석에서 물이 나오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그럼에도 이들 마음 가운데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이러한 확신이 없이 그냥 그 길을 걸어온 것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그냥 불평과 불만, 어떤 어려움에 닥치면 원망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확신이 없이, 다시 말해서 믿음 없이 하나님의 나아오는 백성들에게 질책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필요, 먹을 것을 주고 또 마실 것을 주면서 내가 너희와 함께 하고 있다, 이것을 계속해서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들의 삶에 찾아가셔서. 그리고 바로 이어지는 사건이 이제 아말렉이 이스라엘 치러 오는 사건인데요. 아말렉과의 이 전쟁은 이스라엘이 그 홍해를 건넌 후에 처음 이제 하게 된 전쟁입니다. 지금까지는 이들이 내부적인 문제로 휩싸여 있었다면 이제는 외부적인 문제에 도전을 받는다는 것이죠. 근데 아말렉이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에게 접근했는지 참 이게 중요한데요. 신명기 25장 17절에서 19절 말씀을 보면 이 아말렉은 이스라엘의 오랜 행진으로 인해 지쳐있을 때 이스라엘의 행렬, 그것도 그 맨 뒤에서 지쳐서 또 약해 있는 그들을 쳤다는 거예요. 왜 이 부분이 중요하냐면 이스라엘은 내부적인 문제로 지금 아말렉이 그만큼 가까이 왔다는 것을 인지하지 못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 진영에서 맨 뒤에 약해 있는 그 백성들에게 접근하여서 그들을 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아직 인지를 못하고 있었던 거죠. 자신들의 문제에 빠져서 정작 위험한 세력에 대한 경계를 못하고 있었던 겁니다. 만약 아말렉이 가까이 왔다는 것을 알았다면 이 연약한 자들을 맨 뒤에 처지게 놔뒀을까요? 저는 묵상하면서 그러지 않았을 거다. 지금 우리를 도전하는 세력이 오고 있는데 약한 자들, 노약자들, 어린이들, 지쳐있는 사람들을 뒤처지게 가만히 놔둘 수가 있는가? 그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어떠한 진영을 꾸리든지 했겠죠. 그런데 그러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17장 9절을 보니까 아말렉이 공격을 하자 그때 이제 모세가 이제 여호수아를 통해서 싸움에 나갈 자들을 세우는 걸 보게 됩니다. 누군가는 아말렉이 너무 비겁한 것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도 있지만, 사실 우리가 적을 공격할 때 어떻습니까? 적이 사기가 충만하고 이들의 군사력이 아주 월등히 강할 때 침공합니까? 아니죠. 가장 약할 때, 또 가장 약한 부분을 공격한다는 거예요. 그렇게 해야만 그 싸움에서 이길 확률이 높기 때문이죠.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지금 우리의 모습, 나의 모습은 어떤가 한번 묵상을 해봤습니다. 지금 우리는 이제 담임 목사님 청빙 및 또 2020년을 또 준비하기 위해서 또 우리 특별 새벽 기도를 지금 하고 있는데요. 올해도 어느새 이제 한 달 보름 정도 남았습니다. 시간 빨리 가죠. 정말 활같이 간다는 게 이제 느껴지는데요.
또 5월부터 지금까지 어떻습니까? 담임 목사님의 부재로 이제 그 청빙하는 이 모든 과정 가운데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애쓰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리고 우리 개개인의 삶은 또 어떻습니까? 또 크고 작은 많은 일과 문제들로 우리가 고군분투하며 지금까지 이렇게 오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러한 문제들, 이러한 일들로 인해서 정작 우리가 싸워야 할 그 영적 대상에 우리는 관심을 두지 못하고 있는 것이 많다는 거죠. 내 신앙이 점점 힘을 잃어가고 있음에도 우리는 인식하지 못하고 살아온 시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러한 것들을 겪으면서 우리가 계속해서 낙심에 빠지고 계속해서 불평이 쌓여가고 이러한 상태로 우리는 계속 지내온다는 것이죠. 우리가 한 해 한 해를 또 보내면서 한 해를 뒤돌아볼 때에 우리가 또 반성하고 다가올 새해를 맞이하면서 다시 결단을 하는데, 어떻게 보면 우리의 삶, 우리의 믿음은 항상 그 자리인 것 같아요. 왜냐? 우리는 눈앞에 있는 문제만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붙들고 나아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죠. 그러나 참 감사한 것은 그런 가운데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확신이 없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광야에서의 그 첫 전쟁을 승리하게 하신 것처럼 불안해하고 의심하는 우리를 지금 이 자리까지 주님께서는 그 선한 뜻 가운데서 인도하셨다는 거예요. 더 중요한 것은 이들의 승리는 그냥 단순한 승리로 그치는 게 아닙니다. 이번 한 번의 전쟁이 이긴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한다, 이 약속의 징표로서 앞으로 일어날 수많은 전쟁들, 어떻게 해야 너희가 승리할 수 있는지 이 또한 깨닫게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싸움에서 이겼습니까? 모세의 능력, 여호수아의 용맹함, 물론 이러한 것들도 들어가 있죠. 그러나 이 싸움을 이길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그곳에 개입하셨기 때문입니다. 성경을 보면요, 기도하지 않은 사람들이 없습니다. 믿음의 사람들 중에서 악한 왕들도요, 때에 따라 기도를 합니다. 용맹함도 있습니다. 그런데 어떠한 전쟁에서는 패하고 어떠한 전쟁에 승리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차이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개입하심이 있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개입하셨기 때문에 이들은 이긴 것입니다. 근데 그 개입이 무엇으로 이루어졌습니까? 모세 그리고 아론과 훌의 그 기도가 있었죠. 근데 많은 사람들은 그냥 그런 기도로 이겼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러한 기도라는 단편적 교훈만 우리가 얻고 나아가는데요. 하나님의 개입은 물론 이 기도에 있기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노력, 인간의 이 최선을 배제한 상태에서도 얼마든지 우리를 도우실 수가 있어요.
그러나 성경에 나오는 이 하나님의 개입 대부분은요, 인간의 어떠한 그 노력과 최선을 전제로 하고 있다는 거예요. 어떠한 노력과 최선이냐? 이들은 기도만 한 것이 아니에요. 싸우러 나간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현장에 나가서 싸웠다는 거죠. 하나님의 역사하심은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약속을 붙들고 그곳 가운데 직접 나아갈 때 일어난다는 것이죠. 요단강이 언제 갈라졌습니까? 그들의 발이 물에 잠길 때, 하나님 약속을 받았을 때 요단강이 갈라진 것이 아니라, 그 앞에 섰을 때 갈라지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발이 물에 잠겼을 때, 법궤를 가진 그들의 발이 잠겼을 때 갈라졌다는 거예요. 그들이 해야 할 일, 순종의 일, 하나님 말씀을 청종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러한 모든 것에 전제를 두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에 대한 성경 구절을 우리가 몇 구절 살펴보면 이사야서 1장에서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즐겨 순종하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먹을 것이라. 그냥 먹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 즐겨 순종할 때. 출애굽기 23장에서는 그의 목소리를 잘 청종하고 모든 말대로 행하면 내가 너의 그 원수에게 내가 원수가 되겠다. 너의 대적 그에게 내가 대적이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잠언 19장에서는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사람으로 생명이 이르게 하는 것이 아니라 경외하는 자는 족하게 지내고 재앙을 당하지 아니하느니라, 이렇게 합니다. 경외하는 자에게는 어떻게 해요? 족하게 지내고 재앙을 당하지 아니하게 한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명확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할 일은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 내가 아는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는 것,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하나님 약속을 믿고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법을 떠나지 않고 그분을 경외하는 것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모세는 이러한 영적 비밀, 하나님 나라의 이 전쟁을 치르는 법을 알았던 것이죠. 그래서 모세는 여호수아를 세웁니다. 그러면서 우리를 위하여 사람들을 택하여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 꼭대기에 서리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리고 모세는 어떻습니까? 이 전쟁에서 승리를 하게 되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리고 이 모세는 그 승리의 원인을 누구에게 돌립니까? 바로 하나님께 돌립니다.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께 그 영광을 돌리고자 제단을 쌓는데 그곳을 무엇이라 부릅니까? 여호와 니시, 여호와는 나의 깃발이다, 이란 뜻이죠.
이 제단, 이 여호와의 깃발은 이스라엘 민족에게 참 중요한 상징성을 가지는데요. 여러분, 실제 아말렉과의 그 싸움은 이 사건으로만 끝나지 않습니다. 아말렉은요, 당시 넓은 지역에 고루 퍼져서 살았습니다. 앞으로 그들이 들어갈 그 가나안 땅에도 아말렉 족속은 있었습니다. 그들은 또 만나게 될 거예요. 이들과의 마찰은 언제까지 이어지느냐? 히스기야 시대에 이들이 완전히 멸해지기까지 아말렉과의 전쟁은 계속 일어납니다. 끈질기게 이들은 이스라엘을 괴롭힙니다. 그럼에 있어서 오늘의 전쟁의 승리는 앞으로 시내산에서 새롭게 출범하게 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어떤 삶의 양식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지 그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이들이 앞으로 마주하게 될 많은 전쟁과 많은 일들 가운데 이들은 어떠한 마음으로 무엇을 붙들고 나아가야 하는지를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들이 품고 있던 그 의심, 하나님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하는 이 물음에 답을 주시는 것이죠. 그러한 상징성이 있는 이 전쟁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다윗은 무엇이라고 고백하냐면 시편 60편 4절에서 주를 경외하는 자에게 깃발을 주시고 진리를 위하여 달게 하셨나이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누구에게 이 깃발을 주신다고요? 경외하는 자에게. 여러분, 다윗이 얼마나 많은 전쟁을 치렀습니까? 얼마나 많은 위기 가운데 있었습니까? 그런데 이 다윗은 이 모든 전쟁 가운데 나에게 영광을 돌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내 지식, 내가 가지고 있는 전술, 군사력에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이 모든 것은 주를 경외함으로 이기게 되었다. 주님께서 그 승리의 깃발을 주셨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죠. 그리고 그 깃발은 자기의 영광이 아니라 진리를 위해 달게 하셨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실제로 하나님의 약속과 뜻에 따라 싸운 이 다윗이 어디를 가든지 이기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깃발은 메시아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다시 말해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것인데요. 신약에서 바울은 고린도전서 15장 57절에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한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누구로 말미암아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승리를 얻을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 승리에 우리는 감사해야 된다는 겁니다. 에베소서 6장 10절에서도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진다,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의 강건함은 어디에 있느냐? 주 안에서 주님 주시는 그 힘과 능력으로 강건하여진다. 이렇듯 여호와 니시는 결국 하나님의 그 대적 세력에 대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승리를 의미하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승리 때문에 모든 그리스도인은 어떻습니까? 구원을 얻고 복을 받고 고난을 이기며 승리의 삶을 누리게 된다는 거죠. 우리가 정말 치러야 되는 그 영적 전쟁 가운데 우리는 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승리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삶은 지금 어떤 깃발을 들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2021년 아직 한 달 반 정도 남았지만 지금까지 이 자리에 오기까지 어떤 깃발을 들고 여러분들 오셨습니까? 올해 담임 목사님 청빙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삶 가운데 당면한 많은 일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때 여러분은 어떤 깃발을 들고 서 계셨습니까? 다가올 2022년 여러분들은 어떤 깃발을 들고 나아가시겠습니까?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여호와의 이름을 붙들고 그 뜻에 순종함으로 이 자리까지 온 줄 믿습니다. 2022년도 여호와의 니시를 고백하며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그럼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여호와의 깃발을 들 때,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릴 때에, 이 문제를 하나님께 맡겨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무엇이냐? 순종으로 이긴 이 많은 전쟁들, 이 문제들이 아직 끝난 게 아니라는 것이죠. 아말렉은 이번 전쟁에서 졌지만 조금 전에 말했다시피 히스기야 시대까지 이들이 완전히 멸해지기까지 계속해서 이스라엘을 대적합니다. 이처럼 우리 삶에는 많은 문제들이 있죠. 마음의 문제, 질병의 문제, 환경의 문제, 언제든지 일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사실은 이스라엘이 자신들의 문제에 사로잡혀 있을 때 이들의 생명을 삼키고자 하는 아말렉이 접근한 것처럼 우리 인생의 문제는 우리의 영혼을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그 본질적인 악한 세력에게 틈을 제공하는 그런 부분들이 생긴다는 거예요. 이 문제에만 사로잡혀 있다면. 그래서 우리 악한 세력들은 이 연약해지는 그 부분을 공격하여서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직 한 달이 넘는 시간이 남았지만 한 해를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한 해 동안 하나님과 얼마나 가까워졌습니까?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신뢰가 얼마나 여러분 깊어졌습니까? 우리의 예배 생활, 기도 생활, 말씀 생활이 더 깊어졌습니까? 혹시라도 연약한 부분에서 우리의 경건은 무너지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많은 일들 때문에 여기에 신경이 다 빼앗겨서 지금 내 영혼이 죽어가는 것을 모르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사랑하는 우리 광현의 성도 여러분, 다가올 2022년을 지금부터 우리가 어떻게 맞이할지 고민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지난 시간을 돌아보면서 하나님을 원망하며 살아온 것은 아닌지, 하나님 왜 나에게 이러한 문제가 생깁니까? 왜 우리 교회에게 이러한 문제가 생겼습니까? 나의 깃발을 들고 또 내 능력으로 지혜로 살아온 것은 아닌지, 아, 이 문제 가운데 그래, 나의 능력으로, 나의 힘으로, 나의 지혜로 이것을 이루었어. 이 영광을 내가 받아야 돼. 나 때문에 이렇게 잘 되었어. 이렇게 살아온 것은 없는지, 나의 영광을 위해서, 나의 유익을 위해서 우리가 살아온 것은 없는지, 우리가 2021년을 한번 면밀하게 돌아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야 내 자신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거죠. 이러한 내 자신을 돌아봄이 없이 우리가 또 새해를 맞이한다는 것은 똑같은 일을 반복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다가올 2022년 나의 영적 목표를 잘 세워서 나의 깃발을 들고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고 그 뜻에 순종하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깃발로 삼아 우리의 영혼과 삶에 하나님의 승리의 깃발이 가득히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셨습니다. 이곳까지 하나님께서 인도하셨습니다. 하나님께 모든 영광 올려드립니다. 라는 이 간증이 넘쳐나기를 소망하며, 이러한 간증을 나만 가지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자녀들에게까지 가르쳐서 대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승리의 은혜와 이 영광이 선포되어지는 믿음의 가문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